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는 그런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점은요. 현재 시점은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구일 일요일 아홉 시 사십오 분 삼십팔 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고요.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의리 두 글자 빠르게 남겨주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상승률 순이 아니라 이제 거래대금 순으로 이제 보시게 되시면은 어, 리플 코인이 이제 삼천삼백억에 대한 이런 거래대금이 좀 터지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시바이누 코인이, 어, 삼천억대로 이제 거래량, 어, 거래대금이 터지고 있기 때문에, 어, 모든 고래들과 그리고 상어들과 그리고 쩐주들이 뭐를 보고 있다. 어, 리플 코인과 시바이누 코인 그리고 유엑스 링크 코인까지도 많이 매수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시바이누 코인 살짝 좀 조정을 좀 주고 있는데, 어, 지금 이제 마이너스 영 점 오공 퍼센트 이렇게 좀 살짝 조정을 좀 주고 있는데, 어, 제가 어저께 이제 말씀을 드렸던 내용은 뭐였냐면, 어, 요 부분에서, 이 전고점 부분에서, 이 전고점 부분에서 한 번 정도 좀 살짝 조정을 줄 가능성도 충분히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어, 여기서 물려있는, 여기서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을 어느 정도 소화하고 다시 한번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렸었고, 어, 여기서 이제 물려 계시는 이게 이렇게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어, 개인 투자자분들도 요 부분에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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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를 하셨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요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어, 마이너스, 어, 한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한 삼십 퍼센트였다가 플러스, 플러스 일 퍼센트, 플러스 이 퍼센트가 되게 되면은, 어, 굉장히 매도 심리가 좀 강하게 좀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요 부분에서 긴 윗꼬리가 나오면서, 긴 윗꼬리가 나오면서 살짝 조정을 주다가, 살짝 조정을 주다가 다시 한번 크게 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음, 거기에 따라서, 거기에 따라서 지금 이제 이백사십 일선을 계속적으로 좀 지켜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좀 긍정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다. 어, 만약에 이제 시바이누 코인이, 어, 이 고점을, 이 전 고점, 단기적인 라인에 대한 전 고점을 만약에 이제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시바이누 코인이 과연 어디까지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어, 영 점 영사 원까지, 영 점 영사 원까지 저는 돌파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말씀을 드렸던 내용을 잘 보시면은, 어, 에이비씨에이, 에이비씨비, 에이비씨씨 조정으로 내려왔고, 그리고 지금 현재, 어, 작은 파동으로 에이비씨에이, 에이비씨비, 에이비씨씨 조정으로 이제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어, 요 부분에서 일, 이, 삼, 사, 오 임펄스 파동이 터지면서 지금 현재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아, 육십칠 케이, 어, 육십칠 케이를 만약에 이제 돌파를 하게 되면, 육십칠 케이를 만약에 이제 돌파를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강한 상승도 저는 여, 눈여겨볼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한 번에 돌파가 나올 가능성도 있지만, 어, 육십칠 케이를 만약에 이제 딱 찍고서 만약에, 어, 에이비씨 조정을 만약에 준다라고 하더라도, 어, 그 하락은, 그 하락은 굉장히 작을 것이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일, 이, 삼, 사, 오 임펄스 파동으로 터지면서 전 고점을 빠르게 저는 돌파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내용들을 좀 자세하게 여러분들이 좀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이 좀 상승이 나오고 있고 플러스 영 점 삼일 퍼센트 이렇게 좀 상승이 나오고 있으니까, 어, 조금만 기다려 주시게 되시면은 더 큰 상승에 대한 내용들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비트코인이 올 사 분기에 이제 포물선형에 대한 랠리를 발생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 비트코인이 오는 사 분기 상승세를 이룰 것이다라는 그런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전문 매체 비인크립토에 따르면 가상자산 애널리스트 마르쿠스 텔레니에 대한 보고서를 통해서 현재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발행이 가속화되고 있고 중국 장외시장에서 수십억 달러에 대한 유입이 발생하고 있다. 거기에 따라서 비트코인은 빠르게 칠만 달러를 향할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어, 이어 그는, 어, 단기 최고가 역시 돌파를 가능하게 보인다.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중국에 대한 경기 부양책이 있다라는 겁니다. 포물선형이 여러분들 뭡니까? 어, 포물선형이 요거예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돌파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어, 비트코인이 어떤 식으로 이제 포물선형으로 이제 나올 수 있냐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 이런 식으로 포물선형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포물선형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살짝 조정을 주고 나서 다시 한번, 어, 크게 올라갈 수가 있다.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어, 시바이누 코인도 같이 크게, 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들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좀 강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기에 따라서 지금 보시면은, 어, 바이낸스 설립자 자오장펑이 지금 현재 출소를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어, 가상자산에 대해서는 굉장히 호재로 여러분들이, 어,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이낸스 최고 경영자 자오장펑이 지금 다음 단계의 개발 도상국에 대한 교육에 전념을 하면서 비영리 단체의 설립 그리고 가상자산에 대한 투자를 좀 더 확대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그런 의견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요것도 좀 여러분들이 호재로 좀 생각을 해주시면, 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따라서 거래소 보유 비트코인 오 년 내 최저 수준, 어, 강세장에 대한 신호로 우리가 볼 수가 있겠다. 지금 현재, 어, 최근 오 년 사이에 가장 낮은 수준에 대한 이런 거래소에 대한 수준을 기록을 하였는데, 어, 지금은 우리가 강세장을, 어, 다가옴에 따라서, 강세장이 다가옴에 따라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좀 매수를 해줘야 된다라고 내용이 좀 나오고 있고요. 어, 거기에 따라서 아서 헤이즈가 이제 밈코인에 여러분들 흠뻑 빠졌습니다, 여러분.
자, 마더, 모그 코인, 페페 코인에 대한 투자를 밝혔는데, 어, 조만간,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어, 투자 의견을 또 다시 한번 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아서 헤이즈가 얘기를 하는 코인들은 우리가 무조건, 어, 매수를 가지셔야 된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페페 코인이 들어갔는데, 이 페페 코인이 이더리움 기반이잖아요. 이더리움 기반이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 페페코인 먼저, 어, 매수한 다음에 누가 들어갈 것이다. 아서 헤이즈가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매수 의사를 밝힌다라고 한다면, 어, 빠르게 전 고점까지 저는 돌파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시바이누 커뮤니티는 기반 암호화폐로 지금 현재 더욱 강력해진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어, 시바이누는 중앙 통제나 외부 인플루언서 없이, 인플루언서 없이 탈중화되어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강력한 커뮤니티는 사용자 간에 대한 신뢰와 충성도를 구축하여 시바이누가 성공하는 데 도움이, 어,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지금 현재 소비자에게 새로운 도구와 기회를 제공하는 동시에 네트워크에 대한 확장성을 목표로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탈중앙화는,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많은 디지털 자산과 달리 중앙기관 없이 시바이누 코인이, 어, 운영이 되고 있다. 자체 mainnet 시바리움을 통해서이다. 어, 인플루언서에 대한 보증이 없다라는 점은 이 경쟁사와에 대한 차별화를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고, 이 커뮤니티에 대한 중심 방법은 사용자 간에 대한 신뢰와 충성도를 구축을 한다라고 합니다. 어, 따라서 시바이누는 지역사회와 더 강한 유대감이, 어, 형성될 것이다. 더욱이 탈중앙화에 대한 다양한 구현 정도가 가진 스펙트럼에 따라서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다. 거기에 따라서 시바이누는 디지털 통화 중 가장 강력한, 어, 세계적인 강력한 선택이 될 것이다 라는 내용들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한 번 정도 여러분들이 좀 뭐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어, 애널리스트 시바이누가, 어, 삼백육십 퍼센트 이상에 대한 가격 랠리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아까 전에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은 뭐냐면, 어, 지금 보시면은 거래대금이 비트코인보다 지금 한 곱하기 한 세 배 정도 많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음, 세 배 정도 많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비트코인이 만약에 지금 이제 한, 어, 비트, 어, 비트코인 한 오 퍼센트 정도만 반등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시바이누 코인은 곱하기 세 배, 세 배 이상, 저는 곱하기 열 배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단기간에, 어, 삼백육십 퍼센트, 삼백육십 퍼센트에 대한 상승을 지금 현재 기다리고 있는데, 어, 삼백육십 퍼센트를 만약에 지금부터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전 고점을 저는 돌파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어, 삼백육십 퍼센트에 대해서 만약에 상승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삼백육십 퍼센트까지 상승, 어, 여기, 여기, 삼백, 여기서 지금 현재 삼백육십 퍼센트까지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여기죠, 여러분들, 여기.
요겁니다, 여러분. 어, 영 점 영구일팔육사 원 삼백육십 퍼센트까지. 그러면은 이 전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이런 식으로 돌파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돌파가 나오는 거니까, 어, 우리가 좀 긴 호흡을 갖고 홀딩을 해보자. 긴 호흡을 갖고 홀딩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많은 구독자분들 부를 얻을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가 나오고 있는데요. 음, 또 하나가 나오고 있어요. 자, 전문가들은, 어, 시바이누 코인이 사상 최고치에 대한 새로운 가격을 준비할, 어, 준비가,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시바이누 transaction 후 랠리. 지금 현재, 어, 이십일 퍼센트, 이십일 점 일육 퍼센트 상승을 해서 영 점 땡땡땡 이공육칠에 도달을 하였고, 지난 몇 주 동안 사십구 퍼센트에 대한 증가로 인해서 더욱 많은 투자자들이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관심을 보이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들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시바이누가 이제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능가하다, 금주의 알트코인 최고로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이, 어, 임명을 받고 있다. 시바이누는 최근 성과로, 어, 암호화폐에 대한 세계에 관심을 계속적으로 끌고 있습니다. 어, 시바이누 소셜 미디어 마켓 대행 책임자 루시는 최근 알트코인에 대한 또 다른 이정표를 발표를 하였는데, 어, 글로벌 자산운용사 그레이스케일에서 지금 현재 무슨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 시바이누 코인을 어떻게 해야겠다. 어, 시바이누 코인을 매수를 계속적으로 해줘야겠다. 뭐 이런 내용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시바이누 코인 이티에프까지도 빠르게 우리가 좀 청원을 내서 신청을 해보자. 요런 내용들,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시바이누 코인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능가하는 그런 금주의 알트코인으로, 어, 일 위로 뽑혔다. 시바이누 코인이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내용들 알려드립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시바이누가 그레이스케일, 그레이스케일에 대한 보고서를 능가하는데, 어, 비트코인은 뒤처진다. 지금 시바이누 코인이 최상위에 올려놔 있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는 아직, 어, 시작하지도 않았다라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자, 시바이누 코인이 선두에 달리고 있는데 우리는 아직, 어, 시작하지 않았다. 나는 항상 뭐랑 똑같아요, 여러분들? 나는 배고프다. 거스 히딩크에 대한, 어, 나는 배고프다. 시바이누 코인이 크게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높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배고프다. 이런 내용과 좀 일맥상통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오늘, 어, 시바이누 코인 또 살짝 조정을 좀 주고 있는데요. 뭐 별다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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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어, 별다른 어렵지 않고, 어, 다시 한번, 어, 상승할 수 있기를, 어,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내용들 또 다시 나오게 되면은 영상을 찍어서 빠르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리도 글자 빠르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